안녕하세요. 광주농협조은노래교실 회원 여러분, 두 번째 만나니까 더 반갑네요. 자, 제가 복장이 벌써 미리 크리스마스. 예, 여러분 기분이라도 활짝 피시고 즐겁게 생활하시라고 이리 봐도 좋고 저리 봐도 좋은 신나는 노래 강사 조은 미리 크리스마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우리가 또 연말이면은 또 항상 연말 행사를 했었죠. 예, 그 파티를 생각하면서 또 즐겁게 오늘 출발해 봅시다. 준비됐나요? 자, 자, 자. 즐겁게 미리 크리스마스. 자, 무릎 치고 박수 치고 올라가서 짝짝 생각나죠? 다 같이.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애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성탄빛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기자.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와! 흰 눈도 내렸죠? 겨울이 왔네요. 즐거운 마음으로 좋은 것만 생각하시고 무릎 치고 박수 치고 아싸 아싸 갑니다. 무릎 치고 박수 치고 오예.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성탄빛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기자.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기자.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메리 크리스마스! 와우! 기분이 좋아지네요. 우리 추운 겨울이 와도 늘 우리 함께 유튜브 동영상 영상을 통해서 좋은 노래교실 TV와 함께 여러분들 즐겁고 행복하세요.
네, 노래교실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엇보다도 이제 그 크리스마스 왔는데 정말 여러분 성탄을 축하드리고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정말 그 이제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겨울철에 특히 이제 코로나가 더 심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역 잘 하시고 마스크 하시고 손소독제 자주 쓰시고 가족들하고도 이렇게 마주보고 대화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우울하시지 말고요. 코로나가 계속되면서 이제 우울증이 많아진다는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울하시지 말라고 저희가 이제 우미숙 차장이 잘 준비해가지고 영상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장비도 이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더 잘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노래교실 노래 잘 따라 하시면서 이렇게 우울하시지 말고 잘 배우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제 곧 2021년도 신축년 새해가 밝아오는데요. 새해에는 소망하시는 모든 일 이루시고요. 늘 기쁘고 좋은 일만, 보람 있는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제 새해에는 예방접종이 시작될 것 같은데 예방접종 받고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우리가 이제 함께 모여서 노래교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한번 그럴 때 노래도 불러보고 그러겠습니다. 노래 연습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인생은 물레방아 한번 들어봅시다. 헤이! 인생은 물레방아 진성 노래입니다. 헤이! 리듬을 타면서 이른 아침에 둥근 해를 바라보면은 왠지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 앞산 새 한 마리 가사 없는 노래를 하고 너도 나도 일어나 큰 북을 올려라. 잠에서 깨어나라, 깨어나서 뛰어보아라.
인생은 몰래방아 돌고 도는 게 인생인 거지. 살다 보면 너나 나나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예, 항상 긍정적으로 행복이 온대요. 자, 어차피 흘러가는 인생 건강 챙기면서 갑시다. 어젯밤에는 비바람이 몰아치더니 오늘 아침엔 무지개 떴네. 세상 사람들아 젖은 옷을 벗어버리고 둥기둥기 두둥둥 큰 북을 올려라. 희망찬 아침 해가 덩실더덩실 춤을 추더라. 나의 광명이 광명의 빛이 찾아오려나. 살다 보면 너나 나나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예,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인생은 물레방아 불러봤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쭉 가고 제가 티칭곡을 따로 해서 유튜브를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자세하게 티칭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또 그래서 공부를 안 하면 안 돼. 여러분이 그리고 유튜브를 귀찮다고 모르겠다고 그러면 늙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얼른 그 대리점이나 또 이렇게 지인한테 가서 또 오차장님한테도 가가지고 구글 로그인 하시고 유튜브 로그인 하시고 그래야지 여러 가지 뭐 좋은 세상이 열려 또 다른 세상에 우리가 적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도태되지 말고 여러분이 박차고 나가서 희망을 가지고 이 연말 안에 그 유튜브에 로그인 하시고 또 2021년에 여러분 또 유튜브를 통해서 더 씩씩하게 멋있게 활기차게 사는 여러분 되세요. 아셨죠? 약속. 자, 여러분 이제 공부 많이 하셨죠? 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또 우리 연말에 파티했던 거 생각하면서 신나는 곡도 두 곡 정도 하고 또 우리 2021년에 만나요. 약속. 자, 신나는 곡 갑니다. 여러분이 좋아했던 노래 미운 사랑 디스코 버전으로 갑니다. 가요. 모두 일어나시고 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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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헤이. 헤이. 나 몰래 기다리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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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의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 적셔진 긴 세월. 자, 어깨 들썩들썩. 예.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슬퍼도 움직이면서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놓을 수 없어. 여러분과 운명인 거야. 오케이, 들썩들썩 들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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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마음속에 괴로움이 있나요? 슬픔이 있나요? 다 씻어버리세요. 다 버려! 버려! 버리고! 헤이! 2020년 보내버립시다. 헤이! 털어 털어버리고 들썩들썩 움직이며 갑시다. 다 같이 헤이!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예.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예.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자, 이별로 끝난다 해도 오예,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자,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그 끈을 놓을 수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에이! 아, 진짜. 여러분 다 일어나셨죠? 자, 계속해서. 자, 한번 일어나 볼까요? 아, 도저히 못 참겠어. 쌤, 이쪽으로. 헤이! 신나게 60세의 저 세상에서 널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70세의 저 세상에서 널 데리러 오거든. 할 일이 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 80세의 저 세상에서 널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테니 재촉물러 전해라. 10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기 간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또 넘어간다. 쉬고 오케이 털어버리고 2020년 보내버리고 다 씻어버리고 털어내고 갑시다. 다시 한번 큰 소리로 80세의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자존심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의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테니 또 만나고 전해라. 100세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극락왕생 하늘나라를 찾고 있다 전해라. 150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난 이미 극락세계 와 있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살아가요. 즐거 자, 여러분 2021년에 만나요.